머리가 왜 이렇게 작아? 영진이 애기 몇 살이지?
한 살.
오, 졸기 졸기래.
개월로 얘기해야 될 때 아니에요?
네, 개월로.
<laughs> 지금 개월로 얘기해야
<laughs> 이제 이제 좀 있으면 백 일이에요.
아, 진짜?
네.
걷나? 그럼?
걷기는 이제 못 가누겠다. 이제 뒤집지도 못할 걸 아직.
네, 맞아요.
좋아하는 밥 음식 뭐냐고 물어보지.
아,
어, 장어 사준다 그래.
아, 내가 키워봤어야지. <laughs>
백 일에 오빠 걸었어?
아, 백 일이면 쓰는 줄 알았어. 일 년이면 쓰나?
응, 돌 지나면 이제 막
네. 슬슬.
음.
슬슬 걷지.
현재야, 왜 아이디가 미니야?
딱히 별 의미 없어요. 그냥 옛날에 아마추어 길드일 때 엠아이 길드라서.
엠아이 길드?
네, 미길드가 그 옛날에 ladder를 뚫어야 되잖아요.
응.
그래가지고 그냥 아이디 달라고 했는데 그 중에 약간 몇 개 있는데 그 후보 중에 그냥 미니가 제일 괜찮아서 그냥 미니 받았어요.
신체적인 약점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.
아?
손이 작다 뭐 이런 거 있잖아. 무슨 생각을 한 거야?
음. 영진아, 아이디 러쉬인 이유가 뭐죠?
저요? 어, 그냥 멋있어 보여서. 그리고 고민을 많이 했죠.
어.
학생 때.
옛날부터 썼던 거야? 러쉬?
네, 한 열다섯, 여섯?
헉?
네.
완전 초창기 때부터 썼네.
그쵸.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. 영어 단어 다 나열해놓고 멋있는 거 골랐죠. <laughs>
나도 유튜브 할까?
너 유튜브 못하잖아.
난 못해.
벌 벌어, 벌 벌어.
난 못해. 난 못해.
벌 벌어.
난 쫄보야. 다들 그만해. 이러다 다 죽어.
샹.
그리고 이제 효과 넣어줘.
샤라라.
하고 이렇게 장소 이동할 때. 이동해볼까요?
유튜브를 해 그냥.
<laughs> 미안해, 아직 그런 기술은 아직 뭐, 내가 습- 습득하지 못했어.
아, 그런 거 못해?
아.
민준이도 하는데 그런 거 못해?
<laughs>
여러분, 오늘은 뭐 하는 날이냐면요. 결승 촬영 날입니다. 제가 메이크업 다 했어요. 오. 그렇습니다.
겉옷 있나요?
아, 있는데 오늘은 입으면 안 돼요.
아.
오늘 입으면 안 되죠.
가만있어. 어, 크로마키 같다.
오늘은, 오늘은 선수들이 아닌 너의 찍으러 왔어.
이런 거 이제 정지화면 아님 이런 거 띄우는 거거든, 알지?
아, 좋은데?
나? 하고 이렇게 멈추는 거야.